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행작가 홍유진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근처에 구로 디지털 단지역 맛집 탐방을 나왔습니다. 해남식당이라는 곳인데요. 여기가 김치찜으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여러분, 해남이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해남 전라남도 땅끝에 있잖아요. 우리 땅끝 마을이라고 부르잖아요. 거기에서 해남에서 직접 김치를 공수를 해가지고 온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맛있는 김치찜 먹을 생각에 벌써부터 두근두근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사무실에서 나와 지밸리로 향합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로 이사 오기를 참 잘한 것 같아요. 주변에 이렇게 맛집이 풍성하게 있을지 몰랐거든요. 와, 우리 점심 먹으러 가요. 신이 났습니다. 우리는 대형 오피스 건물이 가득한 광장을 지납니다. 사무실에서 지밸리까지는 걸어서 얼추 5분가량 걸리는 것 같아요. 구로 디지털 단지는 국내 대표적 지식산업센터 밀집 구역이라서 편의점, 은행 ATM, 커피숍 등 편의시설이 줄지어 있습니다. 저기 이마트 건물도 보이고요. 조금만 더 걸어가면 지밸리가 나올 거예요. 해남식당을 찾아가면서 잠시 후 맛보게 될 김치찜 이야기를 합니다. 해남식당의 시그니처 메뉴는 옛날 김치찜. 전남 해남에서 해풍을 맞고 자란 해남 배추는 김장배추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해남 땅과 기후 조건이 좋아서 당도가 굉장히 높고 품질이 일품이라고 해요. 그런 해남 배추로 만든 묵은지를 사용해 만든다니까 기대가 무척 큽니다. 그렇잖아요. 음식은 재료가 구할이니까요. 이 와중에 새로운 맛집을 또 발견합니다. 다음엔 꼭 저기도 가서 먹어봐야겠다며. 해남식당에 도착했습니다. 김치찜도 있고 계란찜도 먹음직스럽습니다. 먼저 쇼윈도우에 가서 실물 모양 메뉴를 보고 뭘 먹을지 행복한 고민을 해봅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주문부터 해야 하니까요. 메뉴는 옛날 식당 옛날식 김치찜.
계란찜은 꼭 먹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 네, 저희 여기에서 굉장히 인기 메뉴가 있더라고요.
네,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요건가?
찜!
네, 찜 하나랑
계란찜?
계란찜? 네, 그거.
찜 맛있죠.
네, 그거 주세요. 그렇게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고, 너무 주문을 이쁘게 하셔가지고.
<laughs> 밥 공기밥을 따로 시키는 건가요?
아니요, 공깃밥 나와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주문을 마치고 먼저 숭늉을 담으러 갑니다. 구수한 숭늉은 셀프. 입구 쪽에 마련된 가마솥밥과 숭늉 테이블에 가서 직접 가져올 수 있어요. 저희는 저희 작가 현정이랑 제 거랑 모두 두 그릇을 가져옵니다. 숭늉을 떠서 자리로 돌아오니 기본 반찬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메뉴를 기다리면서 식당 내부도 구경합니다. 깔끔한 내부, 정돈된 식탁, 친절한 직원들의 서비스는 대체로 만족스럽습니다. 추가 공깃밥은 무한리필이래요. 해남식당을 카카오톡 친구로 추가하면 즉석에서 2,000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타라! 목 놓아 기다리던 옛날 김치찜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새빨간 국물이 바글바글 끓으면서 테이블에 올려졌어요. 너무나도 맛있게 보이죠? 바글바글 계속 끓고 있습니다. 저 두부도 너무 맛있어 보여요. 옆에 같이 나온 메뉴는 계란찜 대신 나온 스팸 계란 후라이입니다. 원래는 두툼하고 실한 치즈 계란찜을 주문했는데 할머니 사장님이 그만 잘못 기억하신 바람에 다른 게 나와버렸어요.
쭉.
이거 다 찍고
그렇지.
풀샷도 찍고 그러고 먹어야지.
그렇지. 여행 작가의 삶입니다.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지?
네.
김치찜 국물은 또 찍어야지. 자, 먹어볼까요? 맛있게 먹어볼까요? <laughs> 자, 먹어보자. 세워놔도 돼. 너 먹어야지. 오, 이거 그냥 어떻게 먹는 거야?
묵은지 김치찜은 김치가 통째로 나와서 이렇게 직접 집게를 잡고 가위로 잘라줘야 합니다. 조심스럽게 김치를 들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요. 김치찜과 같이 나온 고기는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부드럽게 결대로 스르르 찢어집니다. 보고만 있어도 군침이 그냥. 현정이는 요 김치찜을 가끔씩 집에서도 만들어 먹기도 한답니다. 가위로 묵은지를 자르면서 현정이네 김치찜 레시피를 말해줬어요. 얘기를 듣다 보니까 현정이네 옆집에서 살고 싶어지네요. 힛! 얼추 다 잘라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방을 찍어볼까요? 정말 장난 아니네요. 김치도 고기도 입안에 넣는 순간 씹을 것도 없이 그냥 꿀떡꿀떡 넘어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구로디지털단지 맛집 탐방 해남식당 옛날 김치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